스토리텔링성경 열왕기하 18장 히스기야의 통치입니다. 첫 번째 챕터입니다. 남왕국 유다의 제13대 왕 히스기야 18장 1절에서 12절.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 호세아 3년차에 남왕국 유다에서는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아버지를 이어서 13대 왕위에 오르게 되죠. 히스기야는 25세에 남왕국 유다의 왕이 되어서 수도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히스기야의 어머니 이름이 아비입니다. 아비인데 이분은 스가리아의 딸이었죠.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히스기야 왕은 그의 조상 다윗을 본받아서 선하고 올바른 일을 행했죠. 그는 바알의 돌기둥 우상들을 깨뜨리고 아세라의 나무 기둥 우상을 찍어버립니다. 또 나아가서 역대 모든 왕들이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던 이 산당들까지도 과감하게 허물어버리죠. 심지어 옛적에 모세가 만든 놋뱀도 산산조각 부수어버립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유다 백성들은 느후스단이라고 불리는 이 놋뱀을 섬겼죠. 그래서 그 앞에 향을 피워 올리곤 했습니다. 놋뱀의 유래는 이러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고 있을 때 불평과 원망을 일삼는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불뱀을 보내셨죠. 이 불뱀은 얼마나 이렇게 독성이 강한지 물린 지 몇 시간도 안 돼가지고 떼죽음이 속출하게 됩니다. 이에 모세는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게 되고, 이에 하나님은 놋으로 만든 뱀을 장대에 높이 매달게 한 후에 그걸 바라보는 자들에게 치료의 은총을 베푸신 것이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은밀하게 놋뱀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때부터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 놋뱀 숭배는 히스기야 시대까지 비밀리에 약 700년 동안이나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었죠. 물론 이 놋뱀은 모세가 광야에서 만든 본래의 놋뱀이 아닙니다. 그걸 모방해가지고 후대의 장인에 의해서 만들어진 창작물이었죠. 히스기야 왕은 놋뱀 숭배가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고 배도의 길로 빠지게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가정 수호신 두라빔처럼 집집마다 내밀한 곳에 모시고 있던 그 놋뱀들을 다 빼내가지고 제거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은 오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만을 전적으로 신뢰했죠. 북왕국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이 물론이고 남왕국 유다의 역대 왕들 가운데 히스기야 같은 그런 왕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진실로 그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굳게 신뢰하는 가운데 평생토록 잘 섬기고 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하신 모든 계명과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그대로 지켰던 왕이었습니다. 주께서는 자신을 의지하고 따르는 히스기야 왕과 함께 동행하셨죠.
그 결과 히스기야가 하는 모든 일마다 형통해서 나라는 날로 번창하고 부강해졌습니다. 지중해 연안에 거주하던 이 강력한 블레셋 족속을 쳐서 멀리 가사 성읍과 또 그 일대의 모든 망대들, 또 요새화된 성읍들을 전부 점령했던 것이죠. 앗수르 왕에게도 대항해서 더 이상 그를 섬기지 않게 됩니다. 남왕국 유다의 제13대 왕 히스기야 이제 4년차죠. 북왕국 이스라엘의 제19대 왕 호세아 7년입니다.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대군을 이끌고 북왕국을 침공하고 수도 사마리아까지 포위하게 되죠. 사마리아 백성들은 최대한 방어하고 버텼지만 역부족이었죠. 포위당한 지 3년 만에 결국 수도 사마리아 성읍이 함락되어서 나라가 멸망하고 맙니다. 이때가 주전 722년경이죠. 북왕국 이스라엘의 멸망은 통치 6년차에 들어가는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큰 충격과 함께 뚜렷한 경각심을 일깨워 주었겠죠. 히스기야 왕은 대대적인 종교 개혁을 단행해서 나라 내의 모든 이방 우상들을 철저히 제거합니다. 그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죠. 두 번째 챕터입니다. 산헤립이 제1차 유다를 침공하다. 18장 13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남왕국 유다의 히스기야 왕 14년차 때입니다. 이때 앗수르 왕 산헤립이 대군을 이끌고 유다를 침공해서 모든 성읍들을 다 점령하죠. 도무지 버틸 수가 없었던 히스기야 왕은 라기스에 진을 치고 있던 앗수르 왕에게 항복 사절단을 보내게 됩니다. 히스기야의 항복 문서를 전달받은 산헤립은 그리고 금 30달란트 이걸 공물로 요구를 하죠. 히스기야 왕은 겁에 질려가지고 성전 곳간과 왕궁 창고에 보관되어 있던 이 금, 은, 보물을 모두 꺼내가지고 산헤립에게 내주게 됩니다. 금 30달란트를 마련하기 위해서 심지어 성전의 모든 문들과 기둥들에 입혀놓았던 이 금까지도 다 벗겨냈죠. 그러자 앗수르 왕은 유다 땅에서 자신의 군대를 잠깐 물리게 됩니다. 세 번째 챕터입니다. 산헤립의 제2차 유다 침공 18장 17절에서 37절까지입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은 군대를 이끌고 또 재차 유다를 침공합니다. 그래서 라기스에 이제 본진을 꾸리게 되죠. 라기스는 팔레스타인 남부의 고대 도시죠. 예루살렘에서 남서쪽으로 한 50km 정도가량 떨어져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제1차 유다 침공 때에 앗수르 왕은 히스기야 왕의 항복 문서와 함께 막대한 양의 조공을 받고 철수했죠. 그러나 이후에 히스기야 왕은 이집트하고 군사 동맹을 체결하고 반앗수르 정책을 펼치게 되죠. 이에 격노한 앗수르 왕이 대군을 이끌고 제2차로 유다 침공을 감행한 것입니다. 산헤립의 휘하 장군이었던 다르단, 또 랍사리스, 랍사게가 대군을 이끌고 예루살렘 위쪽 저수지의 수로 곁에 진을 치게 됩니다.
위쪽 저수지는 기혼의 위쪽 샘물로 공영 빨래터로 가는 큰 길 옆에 있었죠. 히스기야는 이전에 큰 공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읍 바깥쪽에 있는 기혼 위쪽 샘에서 성읍의 서쪽에 있는 기혼 아래쪽 샘을 거쳐가지고 힌놈의 골짜기로 흐르던 원래 이 물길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막습니다. 그래서 그 물을 기혼 위쪽 샘에서 지하 수로를 통해 가지고 바로 예루살렘 성읍 안으로 흘러들게 만든 것이죠. 이 물은 전시 때에 비상용으로 사용된 물이죠. 예루살렘 위쪽 저수지의 수로 곁에 진을 친 앗수르 장군들은 히스기야를 불러냅니다. 히스기야 왕은 협상 대표로 궁중 대신이었던 엘리야김, 서기관 셉나, 사관 요아를 내보내게 되죠. 그러자 랍사게는 자신들 앞으로 나온 유다의 사신들에게 교만한 태도로 말을 하죠. 유다 왕 히스기야는 들어라. 네가 무엇을 믿고 그토록 담대히 서느냐? 이집트 왕의 도움을 기대하고 그러는 것이냐? 아서라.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를 의지하는 것과 같아서 도움은커녕 네 손이 그것에 찔려 상처나 입게 될 뿐이다. 랍사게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두루마리를 펼쳐서 산헤립 왕의 말을 계속해서 읊어내려갑니다. 유다 백성들은 들어라. 너희가 나에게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믿는다라고 말하려느냐? 그렇다면 묻겠노라. 히스기야는 어찌하여 그 신을 모시는 산당들과 제단들을 다 헐고 깨트려서 없애버린 것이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오직 예루살렘 성전의 번제단에서만 희생 제물을 바치라고 명령한 자가 바로 히스기야가 아니더냐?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은 오랫동안 제사를 드려오던 이 산당들을 철저히 철거했는데 산헤립은 히스기야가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를 모시는 산당을 제거했다라고 본 것이죠. 그러니까 오해한 것이죠. 랍사게는 계속해서 왕의 말을 전달합니다. 히스기야야, 네가 2,000명의 기마병을 모을 수만 있다면 그들이 탈 2,000필의 말은 내가 직접 대어주겠다. 이집트 병거들과 기마병들을 지원받을 수 있다라고 기대하느냐? 그럴지라도 너는 내 지휘관들 중에서 가장 나약한 사람 하나조차도 감히 감당해내지 못할 것이다. 아시리아 왕 산헤립의 자신만만한 말이었죠. 사실 산헤립 때의 최고의 황금기를 맞이했던 앗수르 제국은 중근동 지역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 군대가 가는 곳마다 무너지지 않는 민족이나 나라는 하나도 없었죠. 랍사게는 자기 왕의 말을 계속해서 전달하죠. 히스기야야, 네가 여호와의 말씀도 듣지 않은 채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러 온 줄 아느냐? 아니다. 여호와께서 직접 나에게 이 나라를 정복시켜 멸망시키라고 말씀하셨다.
앗수르 왕 산헤립은 유다에 대한 공격이 여호와의 뜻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정말 어처구니 없는 망발이지만 히스기야 신하들은 잠자코 듣기만 할 뿐이죠. 얼마 후에 궁중 대신이었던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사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아람말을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아람말로 해주시고 히브리어로는 말씀하여 말아 주십시오. 예루살렘 성벽 위에 있는 백성들이 전부 다 알아듣습니다. 당시 아람말은 국제적인 외교 언어였죠. 그래서 유다의 대표단은 유다 백성들이 심리전에 휘말리지 않도록 랍사게가 아람말로 말해주기를 바랬죠. 그렇게 함으로써 양국의 대표단들끼리만 협상하자고 부탁한 것입니다. 앗수르 왕의 외교 고문인 랍사게는 유다 대표단의 그 부탁을 이런지야 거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또 유다 말인 히브리어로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항복을 권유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도의 심리전을 펼쳤던 것입니다. 동시에 유다 군사들의 항전 의지를 꺾어놓으려고 했던 거죠. 예루살렘 백성들아, 히스기야에게 속지 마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틀림없이 구해 주실 것이고 이 예루살렘 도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 결코 넘기지 않으실 것이다 하여도 그 말을 믿지도 말고 듣지도 마라. 어림없는 헛소리일 뿐이다. 이렇게 랍사게는 예루살렘 백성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히브리어로 크게 말함으로써 유다 내부의 분란과 불신을 조장하였던 것이죠. 고도의 심리전이었죠. 예루살렘 백성들아, 속히 항복하여라. 우리와 평화조약을 맺게 되면 너희는 편히 살 수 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따먹겠고 자기 우물에서 마음껏 물을 마실 수가 있다. 내가 너희를 좋은 땅으로 인도하여 편히 살게 하겠다. 그곳은 곡식과 새 포도주가 나는 땅이고 빵과 포도원이 있는 땅이며 올리브 기름과 꿀이 많은 땅이다. 내게 항복하면 아무도 죽지 않을 것이고 그곳에서 편히 살게 될 것이다. 여호와가 구해 주실 것이라는 히스기야의 말은 절대로 듣지 마라. 앗수르 왕은 예루살렘 백성들의 항복을 받아내기 위해서 뭔가 이 달콤한 말로 지금 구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듣고 있노라면 마음이 흔들릴만 하죠. 산헤립 왕의 말을 전하는 랍사게의 선포는 계속됩니다. 세상에 많은 신들이 있다지만 어떤 신이 나 앗수르 왕의 손에서 자기 나라를 건져낸 적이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더냐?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더냐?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들 내 손에서 예루살렘을 건져낼 수 있겠느냐? 그러니 내게 순순히 항복하여라. 이렇게 랍사게는 의기양양하고 교만한 태도로 항복을 독촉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백성들은 이 말은 듣지만 그 누구 하나 대답할 수가 없었죠. 침묵만 지킬 뿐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지시하기를 랍사게가 무슨 말을 할지라도 아무 대꾸를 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이죠.
산헤립 왕의 말을 다 전달한 후에 랍사게는 유다의 대표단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너희는 너희 왕 히스기야에게로 가서 우리 앗수르 대왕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하라. 이렇게 랍사게가 전한 말을 다 듣고 난 후에 유다 대표단은 저마다 자기 옷을 찢으며 이제 돌아갑니다. 옷을 찢는 행위는 그것은 극도의 슬픔과 분노를 나타내는 행위죠. 랍사게로부터 들은 모든 경멸과 무시하는 말, 또 심지어 여호와까지 조롱하는 말에 큰 수치와 능욕을 겪은 데 대한 슬픔과 분노의 표시로 자기 옷을 다 찢었던 것입니다.